유이뿅. 잠깐만요. 나 준비를 안 했어요. 준비를. 가자!
어디 가심?
뭐야? 왜?
왜 나가요?
왜? 뭐, 왜?
의외거리지 마라.
무슨, 왜? 왜? 왜?
왜 하지 말라고.
왜?
좀 맞자.
왜? 핸드폰 바꿀게요. 잠시만요. 3초만 기다려주세요. 왜 하지마 이 새끼들아. 왜 자꾸 왜 하는 거야? 왜? 식었다지도 않나. 아니 why도 하지 마세요. 지금부터 30분 걸릴 거예요. 게임센터까지. 여기 왔어요. 10만원 쓰고 싶어요. 10만원 너무 에반가? 뭐부터 하지? 또 이거 한번 해봐요. 뭐야? 아니 이거 잡을 것 같잖아. 못 잡혀요. 어떻게 하는 거야 이거? これできる？これできる？できる。やってやってやってやってやって。 아, 주변에서 한대. 와, 개 잘하네? 왜 그렇게 잘해? 와, 9점인데? 오, うまいね。レーシング。
YouTube さんではないよね。
아, 유튜브. これに勝ったらコーラあげる。 나는 운전면허증 있어서 내가 더 잘할 것 같은데.
普通の練習。
그래? 중급? 이거 중급이래. 와, 애 좀 잘하는 것 같은데? 와, 이거 카트라이더 아니야? 아, 뭐야? 얘 역주행하는 건가? 아, 역주행하고 있네? 애 이거 반대로 가고 있어, 지금. 저, 잠깐만! 와, 이거 아마 자동차가 쓰레기라 그래. 이거 아우디. おめでとう。コーラ買ってあげるよ。
そんなもう全然大丈夫。
約束しちゃったんですけど。
うん、大丈夫大丈夫。逆に迷惑かけてるんじゃないかなと思って。
楽しそう。いやいやいやいやいやいや、教えてくれて。
ごめんなさいね。うん、邪魔な時はガンガン怒って殴るなり蹴る。
あー、콜라 안 된대. 아빠가 안 된대. 과자 주자고? クレーンゲームで取ったやつあげるわ。
大丈夫大丈夫。でもこっちは10円ゲームの方がいい。
とりあえずやるね。
いいねとあれで上に出たわ。
ゲームパックさんで점점 올라가서 위까지 가야 된대.
あのさ、映画で喋ってるなんか。
저韓国語これ。 안녕하세요って。
안녕하세요。
귀여워. 반가워 친구들아.
いや、もう。
やるやるやる 얼마나 잘하는지. やって。 와, 개 잘하네. 아, 이거 몇 도できるんやね。
えやばいよね。
다시. 와, 이거 뭐야? 나 너무 잘하네. 자, 90やるから。
あ、でもからもうこれじゃないね。
ねえやばい
これでやったら90枚。
99枚。
の1。
이야, 이거 대박이네. 와, 이거 뭐야? 나 존재야? 언제 이거 나오냐? 어, 뭐야?
お店のスタッフを呼んでください。
스텝 누르래. 와, 이거 대박 났네.
お店のスタッフを呼んでください。
아, 大丈夫です。いる？これいる？
呼んでください。
아, あげるあげる. 평생 여기서 놀 수 있어.
お店のスタッフを呼んでください。
아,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날 일정 있다는 거를 이렇게. 그럼 이거를 애기들한테 줄게. 야타! 야타! 아싸! せーの. 아싸!
やっぱりなんかのメダルをなんか、
あ、なんかめっちゃ出ちゃって。
うん、なんか申し訳ないね。
ここ来ないんですよ、あんまり。
ありがとう。
이제 뽑기 해볼까요? 어떻게 해? 이거 진짜 어렵다. 아, 제발. 오, 맞아, 맞아. 이거야, 이거야, 이거, 이거, 이거야. 5번만 해볼게요. 반드시 잡을 수 있을 것 같은데. 내 생각은 이 흔드는 순간에 바로 하면 돼. 지금이다. 아, 진짜 빨리, 빨리, 빨리. 진동 이용해서 많이 흔들게 하라. 그래, 이리마스.
ありがとう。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はい。
これ中1個だけでいいんじゃない？
はい、どうぞ。食べてね。
ありがとう。なんかもう申し訳ないね。ごめんなさい、本当ありがとう。
안녕하세요 って。
バイバイ。
안녕하세요。
バイバイ。감사합니다 って。
감사합니다。
아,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이것도 해도 돼요? 100엔으로 어떤 느낌인지 한번 해볼게요. 이거 절대 못 뽑아요. 어려워, 이거. 어? 얘 나 소질이 있는 거야? 뭐야, 대박이네. 이것 때문에 쫓겨나는 거 아니겠지? 너무 뽑아서. 이거 뭐야? 이거 5번만 해볼게, 5번만. 잠깐.
사장이랑 짰어야. 팩스네. 오락실 뒷광고야.
너 왜 이렇게 잘해? 잠깐 물어봐. 사장님한테 이렇게 나 때문에 이렇게 쉽게 해줬냐고. すいません。これってこんな簡単に取れるんですか？あ、やっぱりこれ簡単です。あ、びっくりしました。역시 간단하게 하고 있다는데. 게임실에서 먹을 수 있는 밥을 시켜볼까요? すいません。チキン南蛮。
30分ぐらい今もらってますけど大丈夫。
あ、大丈夫です。ですよね。めっちゃなんか관종 같다고. 기다려야 되니까 여기서 뽑기나 하자. 이거 가짜가짜. 이거 한 개, 두 개. 오, 가슴 같이 생겼어. 이거 알아요? 이거 재밌어요. 지금 말해라는데? すいません。ガチャガチャ。
これで수동. <laughs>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이렇게 뽑았어요. 와, 이거 뭐야? 이거 잼민들아 필요하냐? 사람들이 정말 아픈 사람인 줄 알 것 같은데 양갈래 머리에다가 이렇게 아픈 사람인 것 같지 않아? 다음에 이거 기멸의 갈날 어때? 4,000원이에요, 여러분들. 일본 물가가 미쳤죠? 이거 이쑤시개에다가 칠하면 될 것 같아. 아, 4,000원이에요. 4,000원. 이게 일본 퀄리티야. 이거는 수돈으로 뽑은 거예요. 직원분이. 보스에 있는 거 알아요? 이렇게. 이거 눌러봐. 초코쿠치 눌러봐. 두부예요, 이거는. 잼민들이 좋아할 거예요. 여기 안에 두부가 들어가 있어요. 이거 식감이 너무 좋은 거. 뿅! 무슨 재미로 노는 거야, 이거. 뿅! 되게 술 먹는 거 만드네, 일본. 갔다 올게. 와, 맛있겠다. 와, 진짜 맛있네. 자동차로 딸리고 있잖아요. 창문 열잖아. 손 내밀고 이렇게 만져봐. 그거보다 조금 부드럽다고 생각합니다.
甘いもの大丈夫だったら食べてください。
ありがとう。え、サービスですか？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나 귀여워서. 나는 일본에서도 먹히는 얼굴이라고. 나니?
어떻게 이렇게 많이 뽑았어요?
내 솜씨가 좋아서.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바이바이. 끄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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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구독해줘. 구독해줘. 구독 구독 해줘.